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우리입니다. 오늘은 홈쇼핑 홍보를 하러 나왔는데요. 우리가 어, 십이월 팔일 예우리데이를 합니다. 예우리데이에 어떤 일을 하죠?
자, 이번에 저희 예우리 데이를 맞이해서 사실 우리가 그 후원자들을 모시고 맛있는 음식도 드리고 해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올해는 저희가 예우리 바자회 홈쇼핑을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 홈쇼핑을 어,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어, 홈쇼핑에 음, 많은 물건들을 좀 여러분께 기부해 주십사 우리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우리 어떤 물건을 보내주시면 될까요?
물건은요, 다양한 것, 다 쓸 수 있는 물건은 뭐든지 좋습니다. <laughs>
<laughs> 네, 보내주신 모든 물건들은요, 우리가 전액 수익금을 우리 예우리의 기부금으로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먼저, 어, 들어온 물건들을 어떻게 홈쇼핑에서 진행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물건은 반바지네요. 선생님 색깔 어때요?
아, 너무 예쁜데요. 여름에 입으면 아주 눈에 확 띌 것 같은.
<laughs>
<laughs>
네, 이 물건은 연예인 체육복입니다. 연예인들이 많이 입고 나온 체육복인데요. 어, 여름에 입는 건 아니고 우리 겨울에는 어떤 방법으로 또 입어볼까요?
어, 레깅스 있잖아요. 딱 달라붙는 레깅스에다가 요거를 입으면 이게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운동할 때 입으면 엄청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이 색깔이 혹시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이 있다. 잠시만 좀 잡아주세요.
또 있나요?
네. <laughs> 어, 이렇게 까만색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불편하다, 너무 색깔이 튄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까만색으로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 가격이 얼마일까요?
이게 보니까 시중가가요, 오만 삼천 원으로 되어 있네요.
우와, 오만 삼천 원인데요.
어,
선생님은 얼마면 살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기부하는 거니까요. 한 이만 원? <laughs> 괜찮지 않을까요?
이만 원. 이야, 파격가인데요. 우리가 그날은 더 싸게, 더 세일을 해서 팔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어, 응원으로 저희 예우리데이 십이월 팔일 잊지 마시고요. 어떻게 진행한다고요? 예우리
바자회 홈쇼핑.
우리 그날 함께 만나요.